여기서 슈뻘맨 세계관 최강자가 가려지는 거야.
오늘 드디어 운명이 바뀌겠구만.
슈퍼맨.
동욱이 어디 갔지? 동욱아! 한동욱! 뭐해?
웅장하다, 웅장해.
야, 동욱아 뭐해?
너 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데?
뭐 어떤 유튜브야?
아이고, 우리 나랑 노랭이랑 팔씨름 한 거.
아니 이거 1년도 지나지 않았어?
아, 이게 1년 지났는데 조회수가 200만이 넘었더라고. 와, 이거는 진짜 봐도 봐도 멋있고 또 보는데 소름 또 돋잖아. 너무 멋있어. 너무 뿌듯해. 동욱이 형이 노랭이를 팔씨름으로 이길 줄 누가 알았겠어.
아니 뭐 1년 넘은 거 가지고 너무 우쭐댄다 동욱아.
우쭐댄다고?
그거 뭐 1년이나 넘었는데 아직까지 그걸로 허세를 부리고 있네.
영식아, 이거 허세를 부리는 게 아니고 이건 팩트야. 조회수가 왜 200만이 넘었겠어? 뻘둥이들도 동욱이 형처럼 웅장해졌다는 거지. 엄청나게 감동을 받고 엄청나게 놀랐다는 거야. 동욱이 형이 파뿌리 노랭이를 팔씨름으로 이겼잖아.
동욱아, 그때 내가 했어도 이겼어. 너만 그렇게 강한 줄 알아?
너 어떻게 노랭이를 이겨? 너 그때 노랭이한테 졌었잖아. 자, 준비 시작. 야, 뭐야? 야, 영식아.
야, 나 이거 있었어 진짜.
뭐야 이거? 오! 영식아, 방금 노랭이 너무 여유가 있었는데?
봐주고 있던 거야?
영식이 너무 쉬운데?
야, 지긴 했는데 지금은 달라.
다르긴 뭘 달라. 너는 진열이랑 강호이 사이쯤 되겠다.
야야야, 진열이랑 강호이 사이? 너무 무시한다 동욱아. 이건 아니지.
이게 팩트고 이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우쭐댄다고 뭐라 할 자격이 없어.
동욱아, 내가 약하다고? 내가 진열이랑 강호이보다 약하다고? 지금의 나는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나 1년 동안 수련했잖아. 기억하지?
아, 그때 뭐 산에서 뭐 턱걸이하고 뭐 그랬던 거?
일단 가볍게 몸풀기로 벤치프레스 50개 하겠습니다.
50개를 한다고?
몸풀기로 가볍게.
할 수 있어?
잘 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5, 46, 47, 48, 49, 50.
47, 48, 49, 50, 50, 48, 영식아, 하나 말해줘?
그래, 나 지금 엄청 강해졌어. 뭐 어떤 거?
팔씨름은 말이야, 운동으로 되는 게 아니야. 타고나는 거라고. 타고난 장사꾼이 팔씨름을 잘하는 거지. 너처럼 약한 사람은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턱걸이하고 그걸로는 한계가 있어. 아, 이것까진 말해줄게. 강호이 정도는 이기겠다.
한동욱, 때가 됐다.
무슨 때?
내가 약하다 했지? 그러면 너 오늘 나랑 팔씨름 한 판 다시 붙자.
너 나랑 했었잖아, 영식아. 기억 안 나? 준비 시작!
와!
영식아, 잠깐만, 넌 나한테 안 돼.
글쎄.
운동 좀 더 하고 와라.
와, 잠깐만.
나 진짜 진심으로 했거든? 야, 동욱이 형 진짜 센데?
아니, 그때랑 지금의 나는 완전 다르다 했지? 내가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다. 너 오늘 내가 박살낸다. 그 영상 이후로도 내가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너 지금 나랑 하면은 3초쯤이면 끝날 것 같은데?
아, 귀 간지러워. 가소롭다, 가소로워. 영식아, 동욱이 형 같은 맹수는 토끼 같은 동물을 사냥할 때 전력 질주를 하지 않아. 넌 토끼고 동욱이 형은 맹수. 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거절한다. 안 해.
어? 뭐야, 거절하는 거는 쫄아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까 말했잖아. 할 만한 가치, 할 만한 급이 안 된다. UFC 선수 정찬성 선수가 길거리 싸움꾼 오면 해주냐? 안 해줘. 왜냐면 급이 다르기 때문이지. 그거랑 똑같아. 동욱이 형, 정찬성 선수, 너는 그냥 길거리 싸움꾼.
아, 잠깐만, 야, 이거 너무 무시하는데? 너 진짜 오늘 나랑 하면은 너 깜짝 놀란다니까? 너가 진다고, 동욱아. 무슨 말인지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돼?
더 이상 말하기가 좀 그렇다. 입이 아파서. 가, 난 안 할 거니까 영상이나 마저 봐야겠다.
아, 야야야, 그럼 어떻게 하면 나랑 할 건데, 어? 나랑 어떻게 하면 팔씨름 할 거냐고.
내가 진짜 웬만하면 안 하는데, 그러면 분홍빠박이 이기고 와. 그러면 내가 인정해줄게. 분홍빠박이가 은근히 걔가 힘이 장사더라고.
분홍빠박이? 내가 걔 이미 수중씨름으로 이겼잖아.
뭐야! 뭐야! 분홍빠박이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아니, 그럼 이미 된 거 아니야? 왜 또 팔씨름을 해, 걔랑?
영식아, 씨름이랑 팔씨름이랑은 달라. 분홍빠박이가 팔씨름이 진짜 세더라고. 걔 근육 못 봤어? 아주 다부져가지고 동욱이 형의 오른팔로 최근에 인정받았단 말이야. 분홍빠박이 꺾고 오면 내가 인정해주고 도전 받아줄게.
말했다. 분홍빠박 이기고 오면은 도전 받아준다 했어.
오케이, 받아줄게. 근데 영식이 형이 분홍빠박이를 이길 가능성은 1%.
야, 너 딱 기다려. 내 분홍빠박이 바로 이기고 온다.
어? 갔다 와.
아니, 한동욱 뭐? 분홍빠박이 이기고 오라고? 오케이, 알겠어. 내가 지금 바로 분홍빠박이 이기고 올 테니까 딱 기다려라. 딱 기다려, 한동욱. 분홍빠박이 전화하자, 전화하자. 얘 지금 어딨지? 받아야 되는데. 빨리 빨리 빨리. 분홍빠박이 빨리!
여보세요?
어, 분홍빠박이 너 어디 있어 지금?
왜요?
야, 분홍빠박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너 나랑 팔씨름 한 판 붙자.
아니, 이길 수 있겠어요?
너까지 날 무시하는 건 아니지? 너 나한테 씨름도 졌잖아. 왜 이래?
한번 붙으시죠, 그러면.
그럼 너 어딨어 지금? 내가 바로 갈 테니까.
저 지금 산에서 수련 중입니다. 형한테 수중 씨름 진 이후로 수련하고 있거든요.
산에서 수련을 하고 있다고?
저랑 팔씨름 붙고 싶으시면 제가 늘 가던 산으로 오세요. 찾는 건 형이 알아서 하시고요.
끊었네? 뭐야? 스튜디오 근처에 산이 있었나? 아! 저번에 내가 운동했던 거기구나! 오케이, 일단 빨리 글로 가야겠다. 자, 분홍빠박이랑 팔씨름하기 위해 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분명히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내가 운동했던 산 여기 맞는데? 어딨지? 분홍빠박이! 분빠가! 야, 분빠가 팔씨름! 어딨어? 너 쫄았지 지금? 빨리 나와, 나랑 팔씨름 뜨자고! 무서워서 도망갔냐? 분홍빠박이 빨리 나오라니까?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아닌가? 분명히 여기 맞는데? 이상하다. 오! 찾았다! 야! 분홍빠박이 찾았다!
드디어 오셨군요.
뭐야, 여기서 뭐하고 있던 거야?
아, 저 수련 중이었습니다.
아니 수련 중이었다고? 뭐 턱걸이 수련? 너 턱걸이 얼마나 잘하길래? 한번 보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뭐야? 잘하는데? 몇 개라는 거야? 아니 너 원래 이렇게 턱걸이 잘했어? 우와!
영식이 형한테 수중 씨름 진 이후로 맹 훈련 중이었습니다.
맹훈련? 너가 맹훈련 해봤자 나한테 팔씨름도 안 돼. 그럼 바로 한 판 해볼까?
바로 한번 붙어볼까요? Let's go! <laughs>
아, 자신 있어?
영식이 형, 이번엔 봐드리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아, 이거 씨름 이후에 이렇게 빨리 만나게 될 줄 몰랐구만.
제가 수중 씨름의 굴욕을 이번에 갚아드리겠습니다.
승부는 단판으로 하는 게 어떨까?
좋습니다. 한 번에 꺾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할 말을 너가 하는구만. 자, 분홍빠박이 준비됐어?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아까 말한 대로 승부는 단판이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자고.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보나마나 뻔하지만 준비 시작! 여기서 지면 안 돼. 제발 이렇게 질 수 없어. 무조건 한동욱 거꾸로 가야 돼. 아, 분홍빠박이. 근데 이거 너무 세. 분홍빠박이 너무 세. 이대로 질 수 없어. 분홍빠박이 꺾어야 한동욱이랑 할 수 있다고.
영식이 형, 이번엔 제가 이기겠습니다. 이대로 안 돼. 무조건 이겨야 된다. 제발 이번에 안 질 거요.
야, 진짜. 한동욱 기다려라. 내가 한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한동욱 뭐라고 했어? 내가 분홍빠박 이기고 너한테 간다 했지? 딱 기다려라. 이제 진검승부를 펼쳐보자고! 한동아! 한동욱 어딨어? 와, 한동욱! 뭐하는 거야?
소식은 들었다. 내 오른팔이 당했다고.
그래, 야, 내가 분홍빠박이 바로 꺾고 왔어. 너랑 팔씨름하기 위해서. 야, 분홍빠박이, 네가 직접 네 입으로 얘기해. 결과 어떻게 됐어? 제가 또 지고 말았습니다. 야,
분홍빠박이가 졌다고? 얘 엄청 센데?
동욱아, 아직도 너 감이 안 잡혀? 내가 그거보다 훨씬 강하다는 거야. 내가 아직도 1년 전에 나를 생각하고 있네.
분홍빠박이 이긴 거 솔직히 예상 못했는데 대단하다. 근데 여기서 너가 방심하고 있기 때문에 너가 하수라는 거야. 의기양양한 너의 모습 얼마 못 가서 없어지게 될 거다.
동욱아, 너는 내가 3초 만에 끝내줄게.
3초는 무슨. 야, 이거 보여? 지금 이거 보이냐고 이거. 스톰브레이커를 한 손으로 컨트롤하는 동욱이 형 보여?
뭐 겨우 이거 가지고 내가 쫄 것 같아?
스톰브레이커 한 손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유튜버 얼마 없다.
아주 허세만 가득하구만. 오늘 너의 허세 내가 끝장내줄게.
오케이, 그러면 제대로 붙어보자! 영식이랑 팔씨름을 또 하게 될 줄 몰랐네.
내가 이날을 위해 1년을 준비했다. 너 단단히 각오해야 될 거야.
그러면 나는 지금 최강자로서 졌을 때 잃을 게 너무 많고 이겼을 때 얻을 게 없잖아. 왜냐면 난 이미 노랭이까지 꺾은 최강자잖아. 만약에 너한테 지면 나는 망신만 당하는 거잖아.
그건 그렇지.
자신 있어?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사나이의 자존심을 건 대결이잖아. 지금 가을을 넘어 겨울로 가고 있는데 진 사람 이 추운 날 계곡물에 입수하자.
계곡물 입수?
진 사람은 시원하게 계곡물 입수하면서 상대방 이름 외치면서 인정을 하는 거야. 무릎 꿇고.
계곡에서 무릎까지 꿇는다고? 아니 그건 너무 빡센 거 아니야?
<laughs> 야, 뭐야, 쫄았어? 뭐야, 쫄았네. 겁먹은 거잖아.
쫄긴 누가 쫄아. 너가 하기에 빡세다고. 어차피 이 벌칙은 다 너가 하게 될 거야. 난 뭐든 상관없어.
나도 자신 있거든? 너도 자신 있다고 하니까 계곡 입수 콜? 콜!
맹수라더니만 손을 푸네.
분홍빠박이를 이겼다는 건 토끼보다는 좀 세네. 하이에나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어.
어디 한번 제대로 힘 좀 써볼까?
예.
예! 오!
자, 오늘의 심판 분홍빠박입니다.
공정하게 심판을 볼 테니 두 분은 반칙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사나이가 뭔 창피하게 반칙이냐.
한동욱 이기는데 반칙까진 필요 없지? 내 손에서 끝낸다. 정정당당하게 이길 테니까 똑똑히 지켜보라고.
여기서 슈뻘맨 세계관 최강자가 가려지는 거야.
오늘 드디어 운명이 바뀌겠구만.
간다!
오!
야!
찾는 것부터 심상치 않은데?
역시 한동욱인가? 야, 노랭이를 이겨서 그런지 느낌이 다르긴 하네.
확실히 세졌네. 운동하긴 했나봐. 노랭이보다 강력한 것 같은데? 느낌이 달라, 느낌이.
내가 얘기했지? 이날을 위해 1년을 준비했다고.
재밌는 승부가 되겠어. 오랜만이야, 동욱이 형과 호적을 다툴 사람 만난 거.
오늘 화끈한 승부 해보자고.
바라던 바야.
승부는 단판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당연하지. 사나이 승부에 두 판이 어딨어. 무조건 단판이야.
판 좋지?
아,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
준비했어!
준비 시작!
와, 세다!
나.
아, 나와!
아!
이겨야 돼! 영식아!
옆으로 들어가!
안 돼! 여기서 질 수 없어! 내가 이날 어떻게 준비했는데!
아, 제법인데! 많이 컸어, 영식!
내가 이날 어떻게 준비했는데! 질 수 없지!
간만에 이렇게 힘줘본 게 오랜만이구만.
여기까지 와서 질 수 없지! 아직 안 났어! 아직 안 났어! 영식아! 아까도 이 상황이었잖아! 여기서 넘겼잖아! 이번에도 똑같이 하면 돼! 해보자!
영식아, 넌 나한테 안 돼!
비장의 필살기 보여줄 때가 됐다! 간다! 어, 뭐야? 왜 안 넘어? 왜 안 넘어?
영식아, 가긴 뭘가? 필살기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고작 이거냐?
고작 이거라고?
놀아주는데도 이제 지겹다. 간다! 잘 가라, 허영식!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뭐야? 넘어간 거야? 지금 나 넘어간 거야?
아, 영식이 형 솔직히 좀 힘이 세지긴 했는데 아직 동욱이 형한테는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맞아, 이거 지금 제대로 된 거 맞아. 나 진 거라고? 내가 졌다고? 내 필살기 썼는데 그게 안 먹힌 거야 지금? 아니, 내 필살기 분홍빠박이한테 제대로 들어갔는데 왜 안 먹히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분홍빠박이와 동욱이 형은 차원이 다르다고. 영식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기분이 어때? 동욱이 형의 힘에 압도당한 기분.
말도 안 돼. 내가 1년 동안 이날만을 기다렸는데 필살기도 안 먹히고 순식간에 끝났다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졌다고! 진짜 내가 졌다고! 말도 안 돼!
영식아, 이게 현실이다.
아, 진짜 내가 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영식아, 우리 약속 하나 했잖아.
무슨 약속?
진 사람이 무릎 꿇고 계곡 입수하기. 기억 안 나?
내가 언제 그랬어? 팔씨름 대결인데 뭔 갑자기 계곡이야?
진 사람 이 추운 날 계곡물에 입수하자.
계곡물 입수?
진 사람은 시원하게 계곡물 입수하면서 상대방 이름 외치면서 인정을 하는 거야. 무릎 꿇고.
난 뭐든 상관없어.
나도 자신 있거든? 너도 자신 있다고 하니까 계곡 입수 콜?
콜!
영식아, 계곡 가야지! 입수해야지, 입수!
나 못 가, 나 못 가!
계곡 가자! 영식아, 입수해야지! 그러게 누가 나한테 까불래?
아, 진짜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억울해 진짜. 그리고 지금 물 온도가 따뜻해 보이잖아. 장난 아니야. 지금 영상 5도거든? 물이 얼음장이야, 얼음장. 진짜 와, 너무 추워.
슈뻘맨 영하 15도에도 들어갔는데 초심 어디 갔어?
왜 나 혼자 초심을 찾냐고. 왜 하필 나냐고 그게.
왜냐고? 너가 졌기 때문이지.
솔직히 동욱이형 세다. 인정! 왜 노랭이가 동욱이 형한테 진 줄 알겠다. 와, 진짜 1년을 준비했는데도 안 되네. 이거는 운동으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타고 나야 돼.
내가 말했잖아, 팔씨름을 타고 나는 거라고.
진짜 팔씨름 계에선 동욱이 형이 최강자다. 인정할게.
자, 여기 무릎도 다 꿇었고 이제 저 깊은 곳으로 가서 제대로 입수해보자.
이왕 입수하는 거 시원하게 입수 한번 하겠습니다. 가자!
자, 입수하자고.
자, 영식이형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팔씨름은 동욱이 형이 최강자다.
옳지, 옳지.
오케이, 내기는 내기. 시원하게 입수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마디 하고 입수하시죠.
어린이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슈뻘맨만 가능합니다. 간다! 슈뻘맨이야! 영원하라! 동욱이 형 만세!
빠졌어, 빠졌어. 와! 야, 뭐야, 수영하고 있어. 야, 안 추워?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완전 폭포에 들어갔는데 안 추워?
안 더워! 내가 비록 팔씨름은 졌지만 내가 분홍빠박이 씨름으로 이긴 거 봤지? 너 나랑 씨름으로 다시 하자. 난 사실 씨름의 최강자야.
팔씨름 말고 씨름으로 붙자고?
씨름으로 한판 하자.
오케이, 콜! 내년 여름에 영식이 형이랑 동욱이 형 수중 씨름 대결 갑니다.
내가 그때 제대로 보여준다. 다 들어와! 야!